어스 극진가라데 해운대도장 현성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컴비네이션 수련을 좀 해볼까 해요. 컨비네이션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원투 하단이라든지 뭐 원 하단이라든지 뭐 이런 뭐 단순하고 시작 부분에 이제 배울 수 있는 컨비네이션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어, 조금 잘 쓰이면서도 상대에게 잘 먹히면서도 어, 잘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컨비네이션들을 한번 연습해 볼까 합니다. 자, 어스. 자, 설명 이제 같이 연습을 하면서 설명을 할 건데, 어스. 자, 재련 준비. 자, 먼저 이제 항상 보면 주먹이 주가 된 컨비네이션이 많아요. 뭐 원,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투 하단, 뭐 원 하단, 뭐 주먹으로 뭐 올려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그전에도 설명을 주먹으로 하는, 주먹으로부터 이제 풀어내는 컨비네이션이 마냥 좋지 않다는 거는 그전에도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렸었던 건데, 이제 이번에는 앞차기로 풀어나가는 컨비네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앞차기를 차게 되면 이제 제자리에서 앞차기 한번 차주십시오. 어, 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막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앞차기 자체가 어, 굉장히 위협적이고 직선 공격이기 때문에 몸을 살짝 이렇게 빼는 경향이 많으세요. 뭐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건데, 앞차기 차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없어요. 들어오면 몸을 살짝 빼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그거를 이용한 컨비네이션이에요. 하체는 하체는 살짝, 아, 상체가 살짝 나오면서 하체는 들어가고 상체는 살짝 나오는 이런, 이런 모습으로 약간 변합니다. 앞차기 가드는. 그렇기 때문에 차면 몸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오죠. 나오는 타이밍에 발 쪽에 손이 같이 나가주는 거예요. 근데 발을 살짝 당기면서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스. 자, 준비. 자, 하나. 근데 여기서 앞차기가 그 상대를 속이는 용도로 쓰여야, 되, 쓰여야 되기 때문에 감키면 주먹이 안 나가요. 다리를 감켜버리면 주먹이 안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나가듯이 들어가는데 상대가 속을, 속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앞차기라는 걸 보유만 주고 상대가 손을 내리면서 상체, 하체를 빠질 때, 그때, 그죠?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는 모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들어가면 들어갈 때 하나, 탕, 탕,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앞차기 모션을 주고 찌르고 하단 돌려차기. 하단 돌려차기는 굳이 안쪽이 아니어도 돼요. 어, 하단 돌려차기 하면서 하단 바깥쪽, 안쪽, 뭐 반대쪽 발로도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하게 어, 노리는 게 어, 상대방이 어, 많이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그 좋은 타겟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다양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바깥쪽, 그죠? 하나, 둘, 안쪽, 하나, 둘, 바깥쪽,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공격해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자, 강리, 어스. 자, 재련 준비. 자, 열 번을 같이 연습을 이렇게 해볼 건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으로 어스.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앞차기 가드 또는 앞차기에 어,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더 좋아요. 왜냐면 앞차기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한 사람들이 많아요. 앞차기를 한번 찾으시면 그냥 둥 맞고 들어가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앞차기가 그렇게 어, 무섭지 않다라는 걸 아직까지 잘 모르, 무섭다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초심자가 오히려 더 상대하기 힘들다, 그런 말이에요. 초심자분들은 그냥 앞차기 들어오면 그냥 이렇게, 아니면 앞차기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막아요. 그래서 오히려 뭔가 풀어나가기가 조금 더 힘들다는 그런 말도 되죠. 그래서 앞차기를 오히려 정확하게 잘 차면서 이제 이걸 풀어나가면 조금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앞차기 정확하게 꽝 하고 들어가면 상대가 맞기 전에 정확하게 맞으면 윽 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한번 공격을 받아보면 와, 앞차기는 이제 다시는 맞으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긴장을 한다고요. 그러면 앞차기 찰 때 어떻게든 막으려고 손이 이렇게 되겠죠. 그때 튀어나갈 때 주먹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어깨가 먼저 튀어나올 거예요. 가드를 하면 가드하는 쪽 어깨가 튀어나가는데 이 어깨, 튀어나가는 어깨를 노린다고 보시면 돼요. 어깨를. 그래서 튀어나갈 때 탕 들어가고 하단 돌려차기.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좋고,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밑으로도 연습을 하시면 돼요. 상대가, 상대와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어, 상대가 좀 부상이 좀 있거나 아니면 서로 연습을 강하게 하지 못할 경우 좀 서로 서로 좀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미트를 이용해서 강하게 강하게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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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강하게 칠 수 있습니다. 미트의 중요, 미트의 좋은 점은 그런 것 같아요. 힘껏 치고, 그죠? 마음껏 상대, 상대가 어느 정도 이제 이런 보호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칠 수 있다는 부분에서 미트 수련이 좋은 것 같아요. 미트 수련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컨비네이션을 엮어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초가 되어, 되면 나중에 편해지시면 여기서 더 많은 기술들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기술이냐면 하나, 둘, 뭐 안쪽, 그죠? 이런 걸 많이 찾으면 아래쪽 하단 돌려차기를 그동안 많이 공략을 해왔죠. 하나, 둘, 안쪽, 바깥쪽, 뭐 반대쪽, 바깥쪽, 뭐 이런 식으로 하단을 많이 엮어서 공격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는 아래쪽에 신경이 많이 가 있어요. 그렇겠죠. 그러면 이제 상대는 이제 어, 이 컨비네이션, 어, 여기서 나왔다. 그러면 이 아래쪽에 이제 신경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모션을 주는데 여기서 이제 상대 그 모션을 이용하는 거죠. 하나, 둘, 여지없이 하단 차는 척 하다가 재차기, 그죠? 들어가서 하나, 둘, 상단. 여러 가지 기술들을 이제 쓰면 뭐 상단이라든지 또 역시 마찬가지 차고 찌르고 차는 척 하다가 뒤차기, 뭐 이런 기술들을 조금 다양하게 늘려보면 케이오성이 다분한 그런 이제 기술들도 섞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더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실력은 상대의 심리를 계속 꿰뚫고 간파하는 사람이 그 심리 싸움에서 이기는 겁니다. 거의 쿠미테는 그 심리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계속 그런 걸 이용하고 지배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죠. 이 컨비네이션 한 가지로도 이렇게 많은 컨비, 어, 컨비네이션이 나눠지고 그걸 가지고 상대와 심리 게임이 심리 쿠미테가 되는 겁니다. 심리로 계속 줄다리, 줄다리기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어, 이 한 가지 쿠미테, 컨비네이션 가지고도 많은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스, 아니, 오스. 자, 어, 집에서도 뭐 이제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하면 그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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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 밑에 어, 시끄럽지 않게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뭐 체육관을 가실 수 있는 상황이면 이걸 가지고 음, 파트너하고 연습도 해보고 그렇게 하시면 분명히 실력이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자, 오스 마치겠습니다. 정민이 오스.